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영화롭게 하나니.
여기는 제사는 뭐냐면 하나님께 예배를 생각하면 돼. 자, 감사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사람들은 여기서 나를 누굴 말하냐면 하나님을 말씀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대. 하나님을 빛나게 한대. 빛나게. 이렇게 빛나게 한대. 그래서 오늘은 감사에 대한 말씀을 전하려고 해요. 자, 오늘은 따라해볼까? 맥추 감사주일.
맥추 감사주일.
맥추 감사주일이 무엇일까? 얘들아, 너무 어려운 말 같아요. 근데 전혀 어렵지가 않아요. 맥추절이라는 무엇이냐면 바로 자, 농사를 지었어. 농사를 짓고 자, 이제는 열매 맺었네. 이제 보리가 나고 밀도 나네. 이제 걷어들여야 돼 하고 걷어들인 첫 수확이야. 그날을 바로 맥추절, 그거에 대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드리는 게 바로 맥추절이에요. 그런데 이것은 우리나라가 드려지는 게 아니야. 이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자, 하나님께 드렸던 첫 번째 절기야. 예를 들어서 우리도 명절 있어. 그치? 명절.
네.
명절에는 어때요? 기뻐요? 슬퍼요? 기뻐요. 먹을 게 많잖아. 그리고 반가웠던 친척들도 만나고.
명절에 떡도 먹고.
마찬가지로 이 맥추절은 이스라엘 민족들의 명절과 같은 거야. 이 맥추절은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로 있었어요. 애굽의 노예로 있었지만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나는 너희 백성이야. 너희는 나의 백성이야. 내가 너희를 부족함 없게 내가 너희들을 도와줄 거야 하면서 모세라는 반장을 뽑았어. 그래서 모세를 통해서 광야를 갔어요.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 고기와 빵으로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고프지 않도록 채워주셨어. 그것을 40년 동안, 몇 년 동안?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직접 먹을 것도 주시고 물도 주시고 신발도 주시고 전혀 부족함 없도록 살 수 있게끔 해주신 다음에 가나안 땅이라는 곳, 하나님이 좋아하는, 여기는 정말 곡식도 많고 기름진 땅이어서 너희들만 농사지으면 정말 정말 좋은 곳이야 하는 그곳을 선물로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갔어요. 그래서 갔어 이제. 근데 이제 하나님이 하늘에서 메추라기 막 치킨 먹고 싶어요. 너희들이 치킨 먹고 싶어요. 그럼 엄마가 치킨 사주잖아, 그치? 자, 하나님 고기 먹고 싶어요. 그러면 하나님 고기를 막 주셨어. 이제는 그렇게 수고하지 않고 농사짓지 않고 광야에서 농사지을 수 없었어요. 그곳에서 하나님이 모든 걸 주셨지만 이제는 농사할 수 있는 좋은 땅이 있는 가나안 땅 갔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속 막 메추라기 주고 그러셨을까? 아니, 이제는 열심히 일해서 일한 만큼 수고해서 걷어들일 수 있는 축복을 주셨어. 그래서 이제는 이스라엘 민족들이 거기서 농사를 짓고 이제는 그 모든 것들이 있어서 와, 너무 정말 농사 잘 됐다. 그래서 이제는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제는 만나와 메추라기만 먹었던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이 선물해 주신 그 땅에서 이제는 우리가 풍족하게 살 수 있었어요 라고 고백하는 날이야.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것을 꼭 지키라고 했어. 맥추절. 이거 너 잊어버리면 안 돼. 약속이야. 이건 잊어버리면 안 돼. 뭔데요? 맥추절. 이제는 감사합니다 하는 게 아니라 이것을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돼 라고 하나님께서 잊지 마. 이것은 꼭 영원토록 지키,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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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6살 때도 지켜야 되고요. 10살 때도 지켜야 되고요. 20살 때도 지켜야 되고요. 50살 때도 지켜야 되고요. 100살 때도 지켜야 해. 약속이야 라고 하신 게 바로 맥추절이야. 그런데 왜 하나님은 이것을 지키라고 했을까? 짜잔! 가나안 땅에는 사람이 있었을까 없었을까? 들어갔을 때 하나님이 자, 가나안 땅에 들어가라 했을 때 가나안 땅에는 사람들이 있었을까 없었을까요?
있었어요.
있었어요. 그 땅에 사람들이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땅에서는요, 이렇게 우상들을 섬겼어. 아세라상, 뭐 이렇게 사는데 이 우상들은 바로 뭐냐면 자, 하늘에 비를 주관하고 날씨를 주관하고 해서 자, 농사를 잘 짓게 해주는 우상이야. 그런데 이 우상들을 기분 나쁘게 하면은 곡식도 못 거두게 한다고 생각했던 거야, 사람들이.
곡식.
열매, 포도도 무화과 나무라고 막 그런 것도 이제는 이 우상들이 화나게 하면 안 돼. 그래서 가나안 땅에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오히려 이것을 믿었어. 그래가지고 나쁜 짓을 많이 했어. 이 사람들 이 우상들을 기분 좋게 하라고. 그런데 얘들아, 우상은 살아있어요? 죽어있어요?
그거요.
죽어있어요. 우상이 막 움직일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너무 웃긴 건 뭔지 알아? 이 우상은 자기 발로 한 발도 걸어가지도 못해. 말도 못해. 사람들이 지어놓은 거야. 그래서 옮기려고 하면 사람들이 옮겨야 돼. 그럼 우상이 신이에요? 아니죠. 가짜 신인데 그것을 진짜 신이라고 믿고, 와, 우리에게 좋은 날씨를 주세요. 우리에게 좋은 비를 주셔서 곡식들을 잘하게 해주세요 라고 이렇게 예배드리는 사람들이었어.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딱 가나안 땅에 갔는데, 오? 저건 뭐 하는 모습이지? 어? 저 우상이 하늘을 주관한다고? 비를 주관한다고? 곡식들을 잘 자라게 해준다고? 그럼 우리도 이렇게 빌어야지! 라고 생각할까봐 하나님께서 얘들아, 너희들 곡식을 거두면 열매를 맺으면 나를 기억해야 돼. 내가 너희들의 모든 곡식을 잘 자라게 한 나를 기억하고 나를 예배해야 돼. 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지 않도록 그런 약속을 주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와, 일요일이다!
우와, 우와, 어린이집 안 가도 된다. 유치원 안 가도 된다. 근데 예수님 안 믿는 친구들 딱 보니까 우리들은 일요일 되면 어디로 와요? 교회로 와서 예배 드리는데 짠! 예수님 안 믿는 친구들 딱 보니까 와, 일요일이다. 산으로 놀러 가자. 와, 일요일이다. 바다로 놀러 가자. 와, 일요일이다. 우리 맛있는 것만 먹으러 가자. 하나님을 생각 안 하고 자기들이 하고 싶은 일만 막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요일인데 예배보다는 놀러 가고 싶은데, 일요일인데 예배 하나님 말씀 듣기보다는 영화 보러 가고 싶은데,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데 라는 생각을 가질까봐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을 거룩해 지켜라. 하나님이 안식일을 거룩해 하게 지켜라 라는 명령을 주셨어. 그래서 우리는 그러고 싶을 때마다 누구를 기억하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아니야. 하나님이 기억하라고 했어. 하나님이 하나님만 예배하라고 했어. 자, 가려고 하다가도 어디로 가야 돼? 주일날에는 교회로 예배드리러. 짠! 이렇게 함으로 우리 자신들이 지킬 수가 있는 거야. 하나님이 기뻐하신 모습으로. 마찬가지로 우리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 갔더니 와, 이렇게 우상을 섬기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그것은 아니야. 그러면 안 돼. 그러니까 너희들은 항상 나를 기억해서 자, 첫날 하나님께 감사로 예배를 드려야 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예배를 드리려고 그러면 어떻게 예배 드렸나요? 보니까 우와, 떡을 만들었어. 떡을 만들고 자신들이 곡식으로 만든 수확한 것을 떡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숫양 2마리를 가지고 제사장에게 갔어요. 그래서 와, 제사장에 드리면서 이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라고 드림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요. 그래서 예배 후에는 어떻게 했을까? 뭐냐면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우와, 음식도 같이 먹고 식사도 같이 하고 하나님이 주신 거에 너무 기뻐함으로 자, 찬양을 했어. 하나님 최고예요. 예수님이 나의 모든 거예요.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주셨어요. 날씨도 주시고 비도 주셔서 정말 우리의 곡식이 이렇게 아름답게 풍성하게 많이 많이 거둬들였어요 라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춤도 췄어. 얘들아, 우리 오늘 어떻게 했어? 진짜 진짜 하나님, 뭐 예수님 막 이랬잖아. 새 찬양 배우면서, 그쵸? 춤도 췄지요?
네.
마찬가지로 이 날에는 자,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모든 것을 기뻐함으로 춤도 추면서 찬양도 하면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서 춤추며 찬양하는 거는 이상한 게 아니에요. 오히려 하나님이 기뻐 기뻐하시는 모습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는 더 크게 막 춤을 추며 찬양할 수 있겠나요?
네.
아우, 그래. 여기 에어컨을 빵빵하게 틀어줄게. 그래서 집에서도 열심히 찬양할 때 그냥 보는 게 아니라 함께 뛰면서 찬양하면 좋겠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짜잔 뭐라 했지? 짠 이렇게 전도사님도 1월, 2월, 3월, 4월, 5월, 6월 6개월 동안 열심히 하나님께서 많은 감사의 열매를 많이 맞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 그 감사를 나누기 위해서 이렇게 감사나무를 만들었어요. 우리 집에 있는 친구들도 볼 수 있게끔. 짜잔, 예뻐요? 안 예뻐요?
예뻐요.
<laughs> 감사나무를 만들었어요. 자, 우선 전도사님은요. 자, 무엇을 어떤 걸 감사했냐면 우리 친구들과 코로나지만 그래도 인터넷으로 또 이런 현장으로 하나님께 함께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는 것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게 해서 감사해요. 그리고 또 이제 성경학교를 위해서 기도했어요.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 많이 많이 참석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선생님과 우리 친구들 즐겁게 기쁘게 성경학교 해주세요 하면서 기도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렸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짜잔 뭐예요? 전도사님이 이렇게 건강을 주셔서 우리 친구들과 만나서 찬양하고 예배하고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건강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해서 하나님께 이렇게 감사로 하나님께 예배드렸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하나님 우리에게 가족을 주셔서 우리 가족들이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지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해서 감사의 열매로 하나님께 예배드렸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감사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자, 우리 함께 나무 열매를 한번 꾸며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 한번 이야기해볼까? 어떻게 감사할까? 우리 친구들한테는? 응? 응? 감사한 게 뭘까? 오늘 집에서 또 교회에서 예배 드릴 수 있어서 감사해요. 하나님 감사해볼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또 뭐가 있을까? 감사할 수 있는 거?
맛있는 거 주셔.
맛있는 음식 매번 굶지 않고 엄마 아빠 통해서 제공받을 수 있고 먹을 수 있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니, 하나님 같이 얘기해줘야지.
감사합니다.
나무 같이 풍성하게 꾸며야 된단 말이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뭐가 감사할까 우리 친구들?
유치원 잘 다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치원, 맞아요. 유치원 잘 다니게 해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뭐 감사할까?
집을 만들어주세요.
우리에게 따뜻한 집을 주셔서 비 오는 날 비 안 맞고 또 편안하게 쉴 수 있도록 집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뭐가 감사할까?
우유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유? 우유 너무 먹고 싶었는데 우유가 떨어지지 않게 하나님께서 엄마 아빠를 통해서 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뭐 감사할까?
하나님 선물 주셔서
지하철?
뭐?
감사합니다. 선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응?
지하철.
하나님 지하철 주셔가지고요. 어디 갈 때 불편하지 않게 다닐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두 개가 더 남았어.
유치원.
유치원 아까 얘기 또 뭐가 있을까?
우리를 만들어주셔서
화장실.
어?
감사합니다. 화장실.
아, 화장실. 그래, 집. 화장실에 집도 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치원. 유치원.
유치원도 얘기했어. 또
우리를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보내주셔서.
우리를 하나님 우리를 만들어주셔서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고 엄마 아빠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을
또
식당.
모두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핸드폰.
핸드폰도 있어요. 우리 친구들 벌써? <laughs> 어쨌든 감사합니다. 또 뭐가 있을까?
우리 가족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 선풍기. 선풍기.
우리 가족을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 우리 가족 사랑해 주셔서 감사해요.
선풍기.
그리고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감사할 조건들, 감사할 내용들이 이렇게나 많아요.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하나님한테 잘 얘기하지 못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제 우리 친구들이 항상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표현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최고예요 라고 하나님 빛나게 하는 거래요. 그리고 그 기쁨이 우리에게도 온대. 있잖아, 아기들은 있잖아. 옆에서 울잖아? 그러면 아기들도 어쩐지 알아? 옆에서 같이 울어. 근데 옆에서 하하하 웃으면 아이들은 또 어떤지 알아요? 같이 하하하 웃어요. 우리 친구들도 엄마 아빠가 힘없어서 하면 울고 있다고 생각을 해봐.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지만, 그럼 여러분 마음은 어때요? 여러분 마음이 기뻐요? 엄마 아빠가 슬퍼하고 있는데? 슬프죠? 그런데 엄마 아빠가 하하하, 할머니 할아버지가 기분 좋아서 하하하 웃으면 우리 친구들 마음도 어때요?
기뻐요.
기뻐요. 그쵸? 맞아요. 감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우리도 결과적으로 기뻐하는 그 마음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큰 기쁨, 가장 큰 감사는 무엇이냐면 바로 따라해볼까? 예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신 것.
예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신 것.
가장 큰 감사는 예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신 것이 가장 큰 감사예요. 자, 우리는 죄예요. 하나님과 우리로부터 이렇게 막고 있어, 죄가. 그래서 하나님께 가고 싶은데 갈 수가 없어. 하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 갈 수 없는 길을 누가 만들어 주셨어요? 바로 예수님께서 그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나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 내가 엄마 아빠 말을 안 들었어요. 예수님 내가 친구를 미워했어요. 예수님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안 예쁜 생각, 안 예쁜 말, 안 예쁜 행동을 했어요. 예수님 용서해 주세요 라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회개 기도하면, 자, 어때요? 그 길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을 받고 이제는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로 이렇게 예수님의 품에 안겨서 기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의 가장 큰 감사 조건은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 그것을 여러분 항상 기억하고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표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아멘. 자, 그러면 우리 큰 소리로 예수님 감사합니다 한번 해볼까? 시작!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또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작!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